Everything changes.
유튜브 친구들 안녕? 오늘은 여러분들 저희 어머니께, 제 친한 어머니, 친엄마거든요? 아, 친엄마라고 말하고 저 진짜 엄마에게 여자친구를 약간 소개시켜주는 컨셉인데, 보시면 송빈이가 이렇게 문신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문신이 많은 여자친구를 소개시켜주면은 저희 엄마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 예, 약간 이런 컨텐츠고요. 일단 들어가자. 일단 너랑 나랑 좀 짜야 돼. 어떻게 입었어 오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처음에 이렇게 다 가리고 있다가 알지? 어떤 느낌인지? 엄마한테 여자친구 처음 보여주는 거란 말이야. 너가 연기 잘해야 돼. 엄마 나 이제 결혼도 해야 될 거고 뭐 이런 얘기도 할 거거든?
나 무서워.
아, 무서워. 어? 엄마한테는 이거 그냥 녹화용이라고 뻥칠 거야. 채팅 방송 시작되면 채팅 아예 내릴 거거든.
아,
엄마 들어왔어? 어, 엄마. 어, 왔다 왔다. 앉아 앉아. 어, 엄마 왔어.
하느라고.
모자 뭐야? 어, 엄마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엄마 여기. 여기 여기.
어, 차를 줘.
어, 목이 안 나.
엄마야.
엄마 이거는 나 그 뭐야 방송 아니고 나 유튜브 녹화하는 그거라서 그냥 뭐 신경 안 쓰면 돼.
응. 어,
알았어. 엄마 밥을 일단 밥 먹자. 어.
밥 먹어 그래.
그 꽃등심 그냥 시킬게.
응, 응.
꽃등심 괜찮아 자기야? <laughs> 여자친구.
여자친구.
안녕하세요.
진짜? 여자친구야?
어, 내가 나이를 들고 엄마한테 여자친구 소개시킨 한 번도 없잖아, 맞지?
어, 처음 나 그래가지고 내가 막 떨리네.
어,
<laughs> 내가 막 떨려가지고 왔네.
그래서 이번에 그냥 한번 보여주고 싶어서.
응.
나도 이제 결혼할 나이 됐으니까
그러니까 나도 얼른 해서, 아유, 어?
식사 자리 한번 마련했어. 어때? 우리 만난 지 한 일주일 됐나? 아, 왜? 왜?
아, 그래.
아, 요즘에 근데 알잖아, 속전속결.
아유.
첫눈에 반했거든 내가.
겉에,
일단 이름은 송빈이야, 송빈이.
네,
아, 송비.
어,
성씨가 송이야?
백씨예요.
아, 백송빈.
거기서 만났어. 그 클럽.
어디? 그래, 너 자주 가니?
아, 자주 안 가. 아, 장난이고 그 어떻게 보면 방송을 이렇게 하다가 거기서 만났어.
음, 방송 같이 하는 사람이야? 지금 이게 지금 이게 화장하고 이게 방송 때문에 이렇게 컨셉으로 이렇게 막 한 건가? 원래 그러고 다녀?
아, 네, 원래도 평소에,
아, 근데 요즘 애들 화장 다 이렇지 엄마.
어,
원래 좀 평소에 이렇게 하고 다니는데,
아, 그래도 뭐, 둘이 좋으면 되는데, 뭐.
어, 진짜?
아들이 좋으면 되지.
어, 진짜?
응. 그래도, 뭐,
나는 근데 좋은 게 그거 있어. 난 만약 내가 만약 결혼을 할 여자가 있으면은 엄마랑 좀 친구처럼 잘 지냈으면 좋겠어.
응. 나는 내가 성격이 그래서 난 그럴 것 같아. <laughs>
근데 일단 엄마가 좋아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럴 것 같아요.
어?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약간 되게 소녀 같으셔.
그러니까 좀 엄마가 일단 좋아해야지. 물을 왜 엄마 목말라?
아유, 좋지 뭐 나는.
물을 왜 이렇게
아니 내가 긴장돼가지고.
<laughs> 아니 물을 왜 이렇게 많이 먹어?
<laughs> 그럼 어디야? 집이 어디야?
저 집이 원래는 경상도고요. 진주.
아,
지금은 일산에 있어요.
아, 경상도네.
네.
우리도 시댁이 경상도라서 나 경상도 되게 좀 좋던데.
아, 진짜요?
경상도 사람들이.
자기야 안 더워?
어?
좀 아니 벗고 있어. 아니 나 생각도 이렇게 꽁꽁 싸매고 있었어. 아니 벗어 뭐. 아 얘가 아까 좀 밖에서 내가 좀 많이 기다리겠거든. 한 30분 기다리기가 추워가지고.
아, 그래 추워가지고. 어.
자기야 왜?
갑자기
왜? 아니 아니.
먹어. 배고프겠다. 그치? 안 먹었으니까. 좀 먹어 이거.
아, 감사합니다.
어, 뭐야 얼굴이.
네?
<laughs> 그게 뭐야?
아니, 놀라실까봐.
어머 근데 어머 그게 뭐야?
놀라실까봐. 네?
그게 뭐야? 그게 지워지는 거야 뭐야?
아니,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근데 그게 하고 싶어가지고 한 거야?
제가 이제 방송하기 전에 문신하는 일을 좀 했었어가지고.
근데 요즘 애들은 엄마 이런 게 다 멋이야. 계속 저 맞지 하지.
아니 그게 처음이니까 내가 그렇지. 내가 우선 미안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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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어? 너무 내가 당황스러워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서.
음,
응? 좋아서 이게 한 건데 나는 또 처음 보고 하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서 내가
네, 그죠, 그죠. 제가 좀,
내가 할게. 자기야 내가 할게.
어머나 너가 저기야 그리고 처음 자리를 바꿔.
야 괜찮아. 너가 할래 그냥?
내가 해줄게 여기서.
아니야.
손 떨려.
뭐 이제 발거 다 봤는데 뭐 이거 벗어 그냥.
네?
벗고 다 봤는데 뭐 벗어.
아 우리 엄마 시원시원하다니까. 성격 나랑 비슷해.
얘는 이제 끝났다.
송빈이가 엄마한테 뭐라 불러야 되지? 장모님?
무슨 장모님이야. 엄마지 시어머니지. 그러면 만약에 하면은 내가 잘라줄게.
아 시어머니, 시어머니. 시어머니. 아 어머님이라고 부르는 거구나.
내가 보니까. 응, 해봐.
어머님.
응.
아 답답하면 벗어 진짜.
벗어 이제.
덥잖아.
응.
벗어.
근데 그러고 다니면 엄마 너네 엄마한테 안 혼나냐?
아, 저희 어머니도 이제 처음에는 되게 놀라셨는데 이제 일로 하면서 이것저것 하고 보여드리고 하니까 이제 좀 이해해 주세요.
그치? 애들도 뭐 그래 그래. 그래도 이해는 해도 이제 좋아는 안 할 거야. 좋지는 않을 거야. 근데 한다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말려도 안 되니까. 웃긴다. 야야 먹어 너.
아, 감사합니다.
어, 이거 씨.
잘 먹겠습니다.
자기야. 아.
아 그래 얼른 해서 결혼했으면 좋겠다 나는.
나?
영준이가. 응.
나 송빈이랑 할까 엄마?
뭐?
<laughs> 아 반응이 왜 그래?
아 갑자기.
결혼하라며.
아니, 그래도 니네도 만난 지도 일주일밖에 안 됐다며, 뭐 또. 좀 대충 그래도 알 건 알아야지. 요즘에는 너무, 너무, 너무 빨리 그렇게 성급하게 막 그렇게 할 건 없잖아.
응? 다음에 송빈이랑 술 먹자.
아유, 그래. 나 술 먹으면 재밌는데.
술 좋아하세요?
아니, 술을 못 먹거든?
음,
술을 많이 못 먹어. 근데,
술을 약해, 주량이 약한데
음.
내가 흥이 많아, 흥이.
분위기를 잘 띄워.
아,
그래, 착해 보이는데, 이렇게 막, 외관상 막 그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선입견이 많이 가겠다.
네. 되게 무서워하긴 해요.
그러니까 착해 보이는데 선해 보인다.
맞지?
근데 응, 어?
엄마,
비슷한 소리가 보다.
나 송빈이랑 동거할까?
아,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네.
얼마 안 만났다.
아우, 아니, 나 애도 아닌데.
그래도 그거는 내가 좀 신중하게 해야지 사람이. 어? 장난도 아니고. 송빈이가 뭐 동거하자면 바로 하고 뭐 결혼하자면 하냐? 쟤도 생각 있지?
아,
아, 그치. 아, 그것도 맞지. 어, 맞지.
그래.
송빈아 화장실 안 가고 싶어?
나?
응.
응, 나 지금 갈라고.
나 갔다 왔다.
뒷담 할라래 나오다 야.
아, 엄마랑 나랑 안 해. 아, 무슨 소리야. 뭐 진짜 소리야. 엄마 어때 근데?
응. 근데 애는 착해 보인다 야 진짜로.
응?
착해 보여. 몰라 근데 이런 거 하고 이런 거는.
요즘에 다 그런다니까. 엄마가 이상한 거야.
야 그래도 아니 어느 정도는 이해해. 뭐 그거 내가 그렇게 이해 못하는 사람이 아니잖아. 요 조금씩 하고 뭐 이런 거는 한번 좀 너무 심하지나?
응. 응.
야 기절하겠다 야.
기절하겠다고?
어.
내가 사랑한다니까.
네가?
내가 사랑하니까 이렇게까지 했지. 엄마. 내가 사랑 안 하면 이렇게까지 했겠어?
아 근데 아직 일주일밖에 안 됐다며 만난지.
응.
그러니까 더 저기 해야지 사람이.
알았어.
이런 또 이렇게 막 사람들 많이 아는 일을 하니까 더 신중하게 더 조심하고 그래야 돼. 그러니까 정지도 먹고 그랬으니까 그런 것도 좀 조심하고 방송하는 데서도 조심하고. 이거 또 먹어. 응.
응?
왜?
응? 입덧 하나? <laughs> 아니.
아, 깜짝이야.
미친 거 아니야?
아, 장난. 장난. 엄마, 아무튼 우리 잘 만날게.
아이씨,
아, 왜 지랄하냐? 아니, 왜 또? 아, 이왕 만나는 거 이쁘게 엄마가 축복해주고 해주면 너무 좋지.
그래, 알았어. 엄마가
슬슬 일어나자. 좀 이따가.
아, 너무 아깝다 이런 거 많이.
괜찮아.
잘 먹었습니다. <laughs> 오늘은 방송 안 해?
방송 오늘?
응.
오늘은 지금 하고 있잖아, 엄마.
아, 이거 방송하는 거야? <laughs>
<laughs> 이제 인사는 하자.
그래, 뭔 인사해?
엄마, 사실 뻥이야, 여자친구.
그래? 근데 왜 했어?
<laughs> 아니, 뻥이고 엄마.
응.
아니, 같이 방송하는 친구인데 이게 타투를 전문적으로 하는 친구야. 근데 이거를 그냥 방송 컨텐츠로 여자친구랑 엄마 반응 궁금해서
아, 그렇지. 어, 그렇지. 그래.
이렇게 직장 동료야.
어, 그래, 그래. 잘 <laughs> 많이 즐거워하지.
엄마 갈 거야?
가지.
맞아, 인사 한번 하고 가요. 노도견들이랑 노순이들. 노도견, 노순이들.
노도견 노순이들 안녕.
안녕.
잘 봤지?
<laughs> 엄마 가. 엄마 전화할게 내가.
안녕.
응.
그래. 조심히 가세요.
엄마 가.